안녕하세요. 초보왕이에요. 매일 저녁 여섯 시에는 초보왕이 여러분의 골프를 책임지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까지 우리 태풍 스윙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와, 진짜 많이 한 것 같아. 처음에 셋업, 셋업도 꽤 많았죠? 그 다음에 엘 투 엘, 그 다음은 절대 스윙, 그 다음은 태풍 스윙, 이렇게까지 왔습니다. 사실 태풍 스윙까지 오게 되면 여러분의 이제 정체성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이번 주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전체적으로 복습을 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왜? 진도가, 아니, 초보왕님, 우리 초보라면서 그렇게 막 빨리빨리 진도 나가면 우리가 어떻게 따라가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스윙의 개념을 드린 거예요. 근데 스윙 개념만 해도 이렇게 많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전부 다 해야 되느냐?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한두 개만 선택을 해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쭉 여러분들이 복습을 하면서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셋업에 대해서 오늘은 좀 쭉 복습을 시켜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엘 투 엘에 대해서 복습을 시켜 드릴 거고, 절대 스윙에 대해서 복습을 시켜 드릴 거고, 그 다음에 태풍 스윙에 대해서 복습을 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중에서 나에게 맞는 그 한계점을 찾아보고, 그 다음에 나한테는 오른쪽이 맞는지 왼쪽이 맞는지를 선택을 해서 이 옥스윙으로 넘어가는 과정까지 제가 안내를 해 드릴 겁니다. 그게 이제 이번 주에 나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 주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있잖아요. 드라이버 치는 방법, 페어웨이 치는 방법, 유틸리티 치는 방법, 롱아이언, 미들아이언, 숏아이언, 웨지, 퍼팅, 뭐 벙커, 그 다음에 뭐 트러블샷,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할 수 있게끔 초보스럽게, 뭐 드라이버에서 한 번에 끝나지 않아요. 초보스럽게 쭉 끌어갈 테니까 초보왕은 어 뭐 일 년이 걸릴 수도 있고 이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냥 즐겁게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초보왕 오늘 셋업에 대해서 복습해 드릴 텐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실 그 셋업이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골프를 이제 칠 수 있게 되잖아요. 그런데 교습가 입장에서, 이게 선생님 입장에서 딱 무언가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할 때 셋업 모양만 딱 체크를 해서 원래 있던 셋업에서 달라진 모양만 딱 찾아내잖아요. 그럼 바로 잘 치게 돼요. 그 정도로 셋업이 중요해요. 그럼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셋업은 뭐예요? 셋업이라는 자세는 뭐 우리가 어드레스라고도 부르고 뭐 여러 가지 뭐 alignment, 뭐 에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실제로는 셋업은 공을 치기 위한 마음가짐까지 포함한 걸 직전에 내 모든 상태를 포함한 게 바로 셋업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건 이제 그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립 기억나시겠죠? 그립을 잡을 때 우리가 제일 실수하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요렇게 손가락으로 잡으라니까 밑에서 잡아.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돌아가지도 않아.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랬죠. 그립은 반드시 옆에서 손가락으로 잡고 위에서 덮어 잡고, 그 다음에 오른손 들어올 때는 옆에서 잡는 게 아니라 아래에서 잡고 왼 엄지 덮어준 다음에 이렇게 잡는 게 그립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렇게 편하게 잡으면 이렇게 돌아가 있어요. 헤드가 돌아가 있으면 이걸 다시 잡지 말고 몸을 이렇게 틀어서 잡아서 약간 어깨가 아래로 떨어지게끔 만드는 게 좋은 그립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이게 이제 평생 가는 건 아니에요. 너무 돌려 잡으면 공이 왼쪽으로 감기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면서 이제 잡게 되는 여러분들이 변화를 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어떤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스탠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스탠스는 너무 넓게 되면 어우, 앞에서 물면 이렇게 넘어지게 되는데 옆에서는 강하지만 너무 좁게 하면 앞뒤는 강한데 옆에서 밀면 넘어질 수 있다. 그래서 어깨 너비만큼만 벌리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공 위치가 나왔는데, 공 위치는 사실은 그 골프 타입에 따라서 여러분의 스윙 타입에 따라서 여러 가지 변화는 줄 수는 있지만 일단은 몸의 가운데다가 두자. 그런데 실제로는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쭉 기울면 이 척추선의 최연장선 하단부에 공이 놓여야 되는데 요렇게 원래는 딱 바로 내 몸 가운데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기울여 보면 척추가 이렇게 휜단 말이에요. 쭉 내려가 보면 공이 이 왼쪽 발 쪽에 원래 놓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위에서 내려다보면 왼쪽 귀 밑에라고는 하는데 그거는 선수들의 기준이고 여러분들은 그냥 가운데다가 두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posture였죠. 그래서 그립을 아까 잡았을 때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돌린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정면 posture는 발은 이 어깨 너비를 벌리고 이렇게 똑바로 세우는 게 아니라 오른 어깨가 약간 떨어진 느낌, 약간 갸우뚱한 느낌, 자연스럽게 공 뒤쪽을 볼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어야 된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측면 posture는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에서 오리궁뎅이 너무 심하게 해도 안 되고 이렇게 굽어도 안 되고 그냥 쭉 떨어뜨린 느낌. 그리고 이때 중요한 건 손의 위치. 손의 위치는 너무 앞으로 내밀어도 힘들고 안으로 당겨도 힘드니까 늘어진 위치에서 잡아주고, 그 다음에 잡아준 상태에서 늘어뜨렸을 때 놓이는 곳이 바로 이 측면에서 볼 때 공 위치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갖다 놔야 되겠죠. 그래서 이 공과의 거리를 유지하는 것도 posture의 방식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렇게 돼 있는 걸 이렇게 닫게 되면 오른손이 내려가게 되면 오른 어깨가 앞으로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걸 갖다가 이렇게 돌려서 평행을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나세요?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죠? 이번에는 에임이라고 그랬죠? 에임을 하는데 공이 앞쪽에 있는데 이제 공을 직접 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대기를 놓고 공 놓고 여러분은 렌즈가 타겟이라면 내 주시를 찾는다고 그랬죠. 근데 여러분들이 보면 저는 지금 양눈으로 보고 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들이 볼 때 명확하게 저는 오른쪽 눈으로 지금 보고 있죠. 근데 저는 양쪽 눈으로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막아서 제 카메라를 봤을 때 왼쪽 눈을 감으면 보이고 오른쪽 눈을 감으면 안 보이는 이 주시를 찾아서 주시 쪽으로 해서 이렇게 에임을 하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 앞에 삼십 센티미터의 티끌, 이 티끌이 엄청난 마법을 여러분께 선물을 했던 것도 여러분들은 기억을 하실 겁니다. 거기까지 기억하세요? 맞아요. 그래서 이 앞쪽에 삼십 센티미터를 딱 찍고 임의의 표시를 좀 해놓고, 원래는 이제 안 돼요. 근데 처음에 초보왕 때는 빵빵빵 찍어서 표시해놓고 그거에 수평을 맞춘 다음에 공 가운데다가 두고 그립 놓고 이렇게 해서 딱 타겟을 봤는데 alignment라는 거 이제 들어가잖아요. 근데 alignment를 봤는데 딱 해서 치려고 봤더니 내가 타겟보다 자꾸 왼쪽을 보고 있는 것 같아. 그쵸? 근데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그게 정상이라고 그랬죠? 근데 전부 어색하니까 이렇게 눈을 그쪽으로 맞추다 보면 오른쪽으로 돌아요. 그럼 그때부터는 공도 우측으로 밀리게 되고 여러분들이 그 보상 동작을 하기 위해서 막 이런 동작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스윙이 망가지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alignment를 할 때 제가 그 삼각관계를 폭파시켜라. 그래서 공하고의 짝꿍은 타겟이고 나와의 짝꿍은 이 타겟 왼쪽에 있는 임의의 점을 하나 만들어서 직사각형을 만들면 굉장히 좋은 alignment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을 막상 칠 때는 요 앞에 있는 그 티끌 위로 그냥 공을 날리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최소한 반타작은 한다. 반타작이 뭐야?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셋업에 대한 정리만 계속 보면 그냥 거기에 다 나와 있는 거죠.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오늘 셋업에 대해서 제가 쭉 설명을 드렸으니까 여기에서 하나라도 틀어지면 여러분들 스윙이 이상하게 보이기 시작하고 공도 이상하게 날아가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요 기준만 여러분들이 계속 지켜주신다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쉽게 어, 무너지지 않고 여러분의 골프를 치실 수 있다는 점 제가 복습을 시켜드렸으니까 계속 이번 주에는 돌려보면서 리마인드, 상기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병옥골프학교 오케이 스윙 골프 아카데미 초보왕이었습니다.